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미래 중직자 되는 청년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우리 육광수 목사님께서 중직자 대회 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못 듣는 그 청년들이 꼭 들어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미래 중직자니까 지금부터 청년 그 기간에 중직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류광수 목사님께서 그 대회 때 말씀하신 것은 3단체나 몰몬교 중직자들을, 뭐지? <clears throat> 교회 중직자들이 그 3단체 그 몰몬교회 중직자의 능력을 못 넘어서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건 말씀이 맞습니다. 근데 왜 넘을 수 없습니까? 불가능입니까? 아닙니다. 그치? 이 3단체 또 몰몬교 그런 능력이 어떤 능력입니까? 네피림 능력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네피림의 능력 넘는 보좌의 축복 능력 우리는 가지고 있죠. 맞아. 그러면 근데 왜 못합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뭐 역사에 보면 중직자의 중요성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중직자인데 예를 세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신 그 오바댜. 오바댜 보면 어떤 사람 있었습니까? 아합 왕을 섬기는 자. 근데 선지자 100명 숨겼어요. 또 그 엘리의 동역자 보좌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 너무 위험한 헌신했는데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보좌 또 동역자 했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부부, 프리스카 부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들이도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신의 목까지도 내놓았습니다. 그지? 하나님의 비밀 가진 자였기 때문에. 맞죠? 근데 오바댜가 정년이 있습니다. 정년. 정년 때 뭐지? 중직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그 다음에 왜 브리스가 부부로 내가 예를 들겠습니까? 여러분 앞으로 결혼해야 되지. 근데 결혼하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봐야 됩니다. 맞죠? 미래 중직자 말을 지금부터 중직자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데 미래로도 봐야 될 생각해야 됩니다. 맞지? 미래에서 뭐지? 동역자 보호자로, 뭐지? 목사의, 목회자의 보호자, 목회자의 동역자로, 그죠? 근데 이 부부가 함께 했습니다. 왜? 같은 생각, 같은 마음, 같은 비전 가진 자, 같은 언약 가진 자. 그래서 같은 언약 가진 자와 함께 결혼하는 중요성을 여러분 깨달아야 됩니다. 나중에 오늘은 말고 이 중요성에 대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혁시대 때도 중요한 중직자 일어났습니다. 루터에 보면 루터 일어날 때 옆에 누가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일어나는 보다 하나님의 세우신 분이지. 뭐지? 프리드리히, 뭐지? 3세. 그분이도 사실 그 왕 가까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세 예를 보면 이 중직자들이 위험한 시대 때, 위험한 시간표 때 일어났습니다. 맞죠? 자, 보세요. 오바댜가 아합 왕보다 또 뭐 능력 가진 자 있었습니까? 또 많은 돈 가진 자 있습니까? 아닙니다. 맞지? 비스카 부부 보면 가이사보다 또 그 능력 가진 자 있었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으로 더 뭐 힘 가진 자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분이 그 로마 카톨릭 교회보다 또 힘 많이 있었습니까? 육신적으로 아닌데 영적으로 네, 맞습니다.
그 이 능력 가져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오바댜 작은 헌신 통해서 그 다음에 7천 제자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도단성 운동 일어났습니다. 이 브리스가 부부 작은 헌신 통해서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 됐습니다. 이 사람이 뭐지? 작은 헌신 통해서 그 복음을 회복했습니다. 뭐지? 그래서 여러분 작은 헌신 하나님께서 큰 일이었습니다. 맞죠? 자, 여러분 몇 번 옛날에 몇 번 여러분에게 이야기했던 것은 시온톨로지 교 어떤 몇 번 여러분 이야기했거든요. 프랑스에 보면 프랑스뿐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나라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본당에서 매주마다 화요일에 뭐 하겠습니까? 음악회, 문화 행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문화를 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문화에 대한 또 예술자에 대한 그들의 생각한 게 내용을 보내겠습니다. 카톡에서. 근데 그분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뭐 이 사이언톨로지 교 인도자 혼자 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옆에 누가 헌신하고 있습니까? 중직자입니다. 그렇죠? 그 중에 청년 많아요. 로타리 클럽 또 라이언스 클럽 저 아시죠? 저 아시죠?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도시에 프랑스는 작은 도시인데 보면 거의 다 모든 그 문화 행사, 모든 그 복지 행사 누가 하고 있습니까? 그분입니다. 그치? 이 라이언스 클럽, 로타리 클럽 같은 클럽이 그래서 프리메이슨 있는 클럽 있죠. 맞는 것이 있죠. 그래서 그렇게 다 모든 것을 정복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대부분 사람 누구입니까? 대부분 헌신할 사람 누구입니까? 로타리 클럽, 라이언스 클럽에서 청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청년에게 드림 사상 가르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미래 리더로 생각하니까 미래 리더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 자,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은 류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왜 전 세계에 보면 교회 중직자들이 3단체나 몰몬교회 같은 단체 중직자의 능력을 넘을 수 없습니까? 확신, 확신. 무슨 확신입니까? 그 사람이 어떤 확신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이런 사람들이 어떤 확신 가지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세상은 변화할 수 있는 생각 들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여기 보면 사이언톨로지나 뭐 로타리 클럽 그래서 교회 들어가는 사람들이 이게 어떤 것 가지고 있습니까? 아, 여러분은 세계를 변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어떤 영역으로? 네피림 영역으로. 그래서 여기서 영상 깊이 들어가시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맞죠? 근데 드린 길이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근데 확신 가지고 있어요. 확신. 그분이 뭐 진리를 모르는데 거짓말을 들었는데 거짓말을 진리로 생각하고 확신 가지고 있습니다. 맞죠? 사실 3단체 또 몰몬교 같은 단체가 그들이 교회를 이길 수 있는 알고 있어요. 지금. 그지? 드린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아까 얘기했던 교회들의 능력 넘는 보좌 능력 가지고 있습니다. 그지? 우리는 3초월. 근데 이 3초월을 뭐지? 보좌 축복이죠? 또 시공간을 초월하는 교회입니다. 그 시간과 공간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사단이 지금 전 세계를 정복했는데, 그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보면 다 3단지 정복했는데, 근데 이 능력 언제 시작했습니까?
창세기 3장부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통치는 언제 시작입니까? 영원에서 영원토록. 맞아. 그래서 우리는 그 능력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에 대한 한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공간 초월하는 응답 가져서, 능력 가져서 237의 빛으로 우리는 일할 수 있습니다. 맞죠? 근데 그 말을 공사합니까? 2, 3 초월 뭐 확신하는 말 어떤 말입니까? 복음에 대한 확신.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응답, 그리스도께서 완전 응답, 뭐지? 모든 것 속에 있는 그 비밀 아는 사람, 뭐지? 그 확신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뭐지? 하늘과 땅과 모든 권세에 가진 자, 뭐지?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께서 뭐지? 전 세계에서 필요한 응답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통해서 세상을 지었습니다. 오직 복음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 통해서. 그래서 전 세계를 그리스도께서 변할 수 있는 사실 믿기 전에, 맞지? 우리는 구원받는 자있죠. 그 구원에 대한 확신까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뭐지? 완전 응답 있습니까? 그렇게 봐야 됩니다. 맞지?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있다. 맞지? 고로쇠서 2장 10절. 그리스도께서 통해서 모든 것 있다. 맞죠? 그러니까 이 같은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이 확신 가진 자들이 뭐지? 그 확신에 가진 것대로 관심도 있어요. 그지? 그 사람들이 우선순위 바꾼 사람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대한 문제 없습니다. 이 단체 중직자들이 보면 시간에 대한 문제 없어요. 항상 모이고, 프리메이슨 같은 단체가 매일 모이고, 맞아. 그리고 경제도에 대한 문제 없어요. 맞지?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명상은 계속 하고 있습니다. 명상 집중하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진짜 이거를 확신 가지면, 뭐지? 그리스도에 대한, 뭐지? 삶 세팅 되게 회복해야 됩니다. 맞아. 삶 세팅으로, 뭐지? 내면 지어야 됩니다. 내면. 내면 살아야 됩니다. 맞죠? 그 속에서 내가 누군지 보고, 그래서 묵상 중요합니다. 맞죠? 묵상하는 시간. 우리 시간 계속 바빠요. 맞죠? 그리고 바꿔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묵상하는 시간, 기도, 맞죠? 예배 시간, 우리 교회 모임, 여러 가지 모임 있을 수 있는데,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경제, 우리 빚의 경제입니다. 헌금에 대한 이거를 청년들이 청년 기간에 그 경제로도 응답받는 시간이 있다. 그걸 회복해야 됩니다. 맞죠? 왜 보통 교회 중직자들이 이 같은 단체의 중직자의 능력을 넘을 수 없습니까? 확신, 복음을 모르니까 보통 사람들이. 그래서 관심이 드린 것입니다. 그렇지? 창세기 3장, 그렇지? 자신 거. 그렇지? 그들이 다른 것 아니라 이 드린 말씀 듣고 거짓말 듣는데 진리로 생각하고 확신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달라요. 맞아. 아까 얘기했던 그 로타리 클럽에 보면 또 라이온스 클럽에 보면 어떻게 신청하셨습니까? 돈 내야 돼요. 돈 안 되면 안 매달 돈 내야 됩니다. 근데 50유로 정도, 40유로, 50유로 매주 매달 매달. 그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또 돈 내요. 맞지? 다른 사람보다 그 사람이 돈 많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관심 달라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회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 보면 내 보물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으리라. 맞죠? 그래서 이 같은 사람이 관심 있는 삶, 어떤 삶입니까? 헌신할 수 있는 삶, 헌신. 그렇죠?
뭐 이 속에 있는 사람들이 뭐지? 더러운 길 속에 들어간 사람들이 사실 100% 그 사람의 방향, 그 3단체 방향, 몰몬교의 방향, 사이언톨로지 그 방향, 라이온스클럽 방향, 뭐지? 로타리 클럽 방향 100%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삶 전무 후무를 발견해야 됩니다. 맞죠? 근데 어떻게 실제로 우리는 그거를 체험할 수 있습니까? 우리 말씀의 흐름 자가입니다. 맞아요. 올인. 그지? 말씀의 흐름 자가입니다. 그리고 교회 플랜도 자가입니다. 교회 속에서 그지? 참 전무 후무. 그지? 다시 말하면 이번 그 중직자 대회 때 그 유목사님 말씀한 것처럼 나를 보좌화, 그지? 나를 보좌화. 우리 산업별, 업을 보좌화. 그리고 교회의 사역, 그 보좌화. 그죠? 그렇게 합니다. 맞죠? 청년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지금부터 중직자의 모습으로 일어납니다. 자, 그런 적으로 내년에 237 시대죠. 그 237 시대에 뭐지? 참 응답 24 맞죠? 그 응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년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사람, 24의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그지? 군사. 이거를 영적 규모입니다. 영적 규모. 역사로서, 군사로서 이런 사람입니다. 군사로서 이런 사람. 그지? 그 다음에 경계하는 자. 이 경계하는 자 보면, 그지? 성골의 규모입니다. 그리고 농부, 전도자의 규모. 이제 이 세 가지로 24년 삶입니다. 맞죠? 그래서 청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지?
정체성. 맞아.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으로, 그 속에서 강해야 됩니다. 복음 속에서 뭐지? Upsetting 해야 됩니다. 맞죠? 나를 발견해야 됩니다. 맞죠? 우리 교회 정체성, 내 정체성. 그래서 그렇게 발견하면 청년들이 어떻게 어떤 24 년입니까? 교회에서 뭐지? 사명자입니다. 청년들이 교회에서 내 사명. 뭐 건축 시간표 있죠. 그 건축에 대한 건축에서 헌신. 문화 사역하고 있죠. 문화에 대한 문화의 방속에서 해야 됩니다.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교회의 모든 시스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회 청년부에서는 뭐지? 미션자입니다. 미션. 뭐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2022년도에 사실 새로운 시작으로서 우리 청년부를 다 갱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임원들만 아니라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 어떤 교회입니까? 237 치유 서밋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 청년부 어떤 청년부입니까? 237 뭐 플랫폼 된 청년부. 그냥 청년부 아니고 치유 플랫폼 된 청년부, 서밋 플랫폼 된 청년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이 시대에 중요한 존재니까 미래 중직자가 있는데 지금부터 중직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기도하기 전에 우리 신임원들이 선출을 해야 되는데 특별한 일 때문에 다시 그 회장을 다시 선출해야 됩니다. 지금 회장으로서 선출된 청년이 개인의 이유 때문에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의식대로 새로운 투표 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주간도 말씀 붙잡고 말씀의 흐름에 나가면서 하나님 예비하신 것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 정체성 가지고 지금 미래 중직자로서 또 그 청년으로서 교회 허리, 목회 오른팔. 목회 오른팔이라는 말을 목회 보호자, 목회 동역자로서 또 Remnant 발판으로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또 사명과 미션을 찾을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복음 없는 그 시대에 우리를 올바른 교회 회복하는 남은 자, 순인자로서 정보자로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임마누엘 울산교회에서 3단체와 몰몬교회 같은 단체의 중직자의 능력을 넘고 있는 중요한 중직자들을 이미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미래 교회 준비하셔서 우리 미래 중직자 이미 준비하는 사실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귀한 청년들이 미래 중직자로서 이미 하나님 앞에 중직자의 모습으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직 복음 속에서 확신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위하여 관심 가지고 오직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